어깨 두 번째 운동은 신전인데요. 신전의 첫 번째 동작에서는 내 몸을 벽에 가까이 붙인 상태에서 완전히 붙이지 마시고 살짝 떼세요. 이 상태에서 내 손을 뒤로 밀면서 힘을 주되 몸통은 세워둡니다. 십 초, 마찬가지로 이 초, 육 초, 이 초 이렇게 밀겠습니다. 시작. 후, 둘, 셋, 넷, 다섯. 내 몸의 어떤 부분도 움직이지 않아야 되고요. 힘은 최대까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죠. 괜찮으세요? 네. 자, 한 발만 앞으로. 자, 이어서 갈게요. 준비, 시작. 후, 둘, 셋, 넷, 다섯. 몸 고정해 주고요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렇죠. 자, 한 발만 다시 앞으로. 자, 그대로 밀겠습니다. 우선 등척성 운동을 할 때 조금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은 너무 과하게 힘을 쓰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. 내가 아, 몸이 틀어지지 않는 범위에서 아, 정상적인 동작을 이용해서 운동을 할 수 있을 정도의 힘만 주시면 되겠습니다.